자, 여러분들 한번 들어가 봅시다. 어.
랄프땅님 별풍선 팔십사 개 감사합니다.
아, 우리 또 랄프 땅님이 또 오셔가지고 이렇게 또 팔십사 개를 감사합니다. 이 방송하기 전에 우루우루 이렇게 구독해 주신 분들도 너무나 감사드리고, 그 이번, <laughs> 이번 주말에 조금 집중할 예정입니다. 새로운 회차도 좀 경기도 많고 한데 아시겠죠? 에? 바로 한번 들어가 보자. 어, 유튜브 <laughs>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그리고 아프리카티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경력 십육 년 차의 실전 스포츠 분석 방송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어제 어, 어떻게 했냐? 어, 느바가 네 경기가 있었는데 다들 아시다시피 뭐였어? 필라하고 덴버 축을 잡고 두 가지, 두 경기를 다 축을 잡아버렸죠. 그 다음에 토론토, 그 다음에 필라, 덴버, 그 다음에 피닉스. 그러니까 한 조합이라도 들어오면 수익이 발생할 수 있는 구조로 베팅을 했는데, 그래 토론토야 그래 뭐 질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토론토가 내가 볼 때는 전략을 잘못 세우고 나왔어. 하든한테 더블팀 가는 건 좋은데, 어, 더블팀 가는 건 좋은데 그 하든의 더블팀을 갔을 때 나머지 자원들을 너무나 삼 점이 많이 들어가는데 그거를 아, 아니다 싶으면 빨리 변경을 해야 되는데 문제야 문제. 그리고 또 토론토는 최근에 문제가 뭐냐면 라우리가 들어오다 보니까 여러분들 앞선에서 뭐야 신체 사이즈가 너무 작다 가드 애들이. 그죠? 그러니까 라울이 없을 때 여러분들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했잖아. 밴플릿하고 그 다음에 뭐 가솔하고 그 다음에 시아캄하고 에누노비하고 에누노비, 어 요런 라인업이 나왔을 때가 훨씬 더 더 위력적인데, 내가 어제도 분석하면서 이야기했잖아. 라우리를 계속 주전으로 쓸 거란 말이야. 감독은 쉽게 잘 바꾸기, 바꾸진 않아. 근데 이게 나중에도 토론토가 여러분들 계속 문제 발생할 수도 있겠더라 보는데. 음. 다 생각이 있겠죠. 그죠? 그리고 최고 열받는 게 여러분들 이거야. 아, 홍뜨다님 어서 오시고요. 이 피닉스 경기가 원래 이것도 연장 갈 필요가 없었죠. 필요가 없었는데 뭐야, 또 마지막에 어리버리 까다가 연장 갔잖아. 그리고 마지막에 잉그램 그 미들 들어갔으면 이거 연장 끝나고 부러지는 게임이었는데, 근데 문제는 이거 필라 이거 왜 졌냐 여러분들. 나 이거 그 뭐냐면 이 쿼터까지 보고 잠들었거든. 보고 잠들었다가 다시 한, 한 시간 자고 다시 일어나서 이제 나머지 경기를 봤는데 딱 이거 알죠 여러분들. 자고 일어나가지고 딱 스코어 쪼기. 아, 이, 이 쿼터 때 마-, 벌어져가지고 딱 캤을 때 이겼을 거라고 딱 다시 스코어 봤는데 졌더라. 아, 속상한 속상. 이게 왜 졌나 여러분들. 아직 내가 하이라이트를 다시 못 봤거든. 엠비드가 아, 원정 상성 문제. 그러니까 워싱턴 홈에서 여러분들 어제 분석할 때도 필라가 조금 약한 건 있었어. 약한 건 있었는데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턴오버 열 개. 아, 시몬스 엠비드 똥 쌌나 보네.
그러니까 그 약한 건 이미 알고 있었는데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지금 워싱턴 멤버가 오늘 다 빠진 거잖아. 어. 그러니까 하필 오늘 토마스는 왜 안 나왔냐? 이게 나왔어야 되는데 이게. 어. 앞선에서 <laughs> 여러분들 오히려 토마스가 나왔어야지 시몬스가 <laughs> 더 좋았을 텐데.
생선 유바바님 별풍선 팔십사 개 감사합니다.
아, 우리 유바마님도 오셔가지고 팔십네 개 감사합니다. 음, 여러모로 좀 많이 아쉽다. 어, 그죠? 아신 건 아신 거고 오늘 또 오 경기 또 화이팅하면 되죠.
정산윤.
자, 한번 자, 한번 떠들어 봅시다, 여러분들. 첫 번째 경기부터. 에? 자, 여러분들 한번 떠들어 보자. 어, 정신 차리고 바짝 차려가지고 이번 주말 우리 유튜브 여러분들 오늘 오 경기부터 해가지고 느바하고 그 다음에 토요일 일요일 바짝 좀 집중해서 볼, 가볼게요, 여러분들. 방장 이번 주에 좀 주말에 좀 집중해야 될 것 같다. 어, 그죠? 바짝 집중해보자. 월초지만 어, 승부 들어갈 때 승부 들어가겠습니다. 자, 오늘은 아니고 <laughs> 삼성하고 케이티 양 팀이 올해 벌써 두 번이나 붙었어. 케이티하고 삼성. 당연히 작년에 같은 경우는 케이티가 우위일 수밖에 없었고, 그 다음에 뭐 케이티가 이 서울 원정에서 지금 사 연승 중입니다. 그만큼 케이티가 작년에도 그랬고 뭐 올해도 그랬고 이 서울 삼성에서 원정 와가지고는 경기력들이 계속 좋았습니다. 자, 그러면 양 팀의 분석을 앞서가지고 어, 앞서가지고 음, 삼성하고 케이티 이미 양차례, 양 팀이 두 번 붙었죠. 두 번 붙었죠. 그래서 첫 번째는 뭐 했냐면 결국은 첫 번째도 쏜튼하고 양홍석이 폭발을 했다. 반대로 이야기했을 때 두 번째 경기도 의외로 여러분들 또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 희한하게 최근에 케이티가 쏜튼보다는 누가 더 잘했습니까, 여러분들? 멀린스가 좀 더 잘하는 그런 경향이 있었는데 오히려 또, 또 삼성전에서는 어, 쏜튼이 조합이 또 좋았다. 그리고 특이사항은 또 뭐가 있냐면 결국은 지난 경기 내가 분석했을 때 삼성하고 케이티 가장 큰 차이점이 뭐라고 했습니까? 결국은 이 포워드 라인들에서 케이티는 완벽하게 살아났다고 했죠. 뭐 김영환이라든지 김현민, 김현민은 올해 너무 잘해주고 있고, 그 다음에 양홍석, 그 다음에 나머지 포워드 자원들이 확실히 삼성의 포워드 라인들, 저번에도 이야기했잖아 여러분들. 뭐 장민국이라든지 뭐 김동국, 김, 아, 김동욱이라든지 이런 친구들보다는 훨씬 공격력이 좋다는 거야. 근데 특이사항이 하나 발생했죠. 지난 경기에서 와 여러분들 이거 누구야? 신인. 올해 신인이죠. 누구 이거? 삼성에. 야, 이 김진영. 어, 여러분 다들 아시다시피 김유택 감독의 아들이죠. 어, 잘하더라 여러분들. 그죠? 역시나 피는 못 속입니다. 음, 잘하더라 여러분들. 확실히 잘해. 음, 잘해, 잘해, 잘해. 음. 자, 그러면 이 경기가 뭐야? 당연히 이제 삼성의 홈에서 하는 경기이기 때문에 홈에서 하는 경기. 올 시즌 삼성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홈에서는 성적이 좋죠. 사 승 이 패. 그리고 뭐 홈에서는 어느 정도 삼성이 수비력도 어, 상승되는 부분들도 분명하게 있, 있는 팀입니다. 어, 그러니까 원정과 홈은 확실히 다를 수밖에 없다. 반대로 얘기했을 때 케이티 같은 경우에는 구 승 구 패지만 삼 승 삼 패로서 원정에서는 득점력이라든 실점력 확실히 좀 안 좋은 거는 사실이다. 어, 그죠. 자, 그러면 삼성이 홈으로 돌아와가지고 어, 어제 아래 했던 팀, 팀들만 똑같은 매치업이죠. 뭐 별거 똑같은 매치업인데 이 경기를 다시 홈에서 잡을 것인가 아니면 케이티가 또 잡을 것인가, 이게 포인트인데 결국은 방장은 어디로 본다 이 경기? 삼성이 홈으로 돌아왔지만 결국은 케이티의 지금 depth라든지 그 다음에 뭐 케이티의 경기력이 훨씬 더 삼성을 계속 또 압도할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케이티는 이제는 뭐 이제는 중위권에 있어야 되는 팀이 아니고 확실히 치고 올라가야 되는 케이티가 될 것 같다는 거지. 이해돼요? 왜? 오늘 이 경기에서도 확실히 전 포지션뿐만 아, 그 앞선에서도 그렇고 그 다음에 포워드 라인에서도 그렇고 결국은 또 용병 싸움에서도 어 쏜튼이 터지든 아니면 멀린스가 터지든 둘 중에 조합 자체가 이 뭐야 미네랄 혼자 버티고 있는 이 조합보다는 훨씬 더 좋다는 거지. 그리고 아까도 미리 처음 이야기했듯이 케이티가 서울 원정에서에서도 어 연승 타고 있다는 이 좋은 기운도 가지고 있는 부분도 포함해서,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어디로 간다? 케이티 승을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꼭 여러분들이 나중에 또 질문할 거란 말이지. 어, 방장아, 어, 케이티의 일 점 오 마엔인데 요거는 데리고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어, 보통 방장이 일 점 오라도 데려갈 때도 있고 안 데려갈 때도 있죠. 그럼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 굳이 일 점 오 마엔을 더 데려갔을 때 여러분들, 음? 뭘 헷갈려? 음. 일 점 오 마엔. 야, 방장처럼 분석 방송하면서 헷갈리게 안 하고 딱 그냥 승, 딱 패 말한 사람 아무도 없을걸? 두루뭉실하게 말하는 걸 내가 스스로가 싫어하기 때문에 승이면 승, 패면 패! 아, 이 경기는요 여러분들 승도 나올 것 같고요, 무도 나올 것 같고요. 그런 말 안 한다고. <laughs> 내가 또 축구 방송을 또 안 하니까. 아, 물론 축구 방송을 하다 보면 어, 승도 나올 것 같고 무도 나올 것 같고 이런 말을 할 수 있죠. 그건 할 수 있지 당연히. 그죠? 아니, 축구 방송이라는 게 특성이 그렇잖아. 어. 승도 나올 거고 무도 말하고 그렇게 할 수 있잖아. 근데 뭐냐면 정확하게 만약에 나는 축구 방송을 하더라도 만약에 하면 그냥 무면 무야. 어, 그냥 승이면 승우, 패면 패고, 어, 방장 스타일로 하면 축구 방송을 하더라도 아시겠죠? 예? 자, 그래서 이 경기는 일 점 오, 어, 일 점 오 이거 마인 프렌을 굳이, 어, 일 점 오 마인 프렌을 이걸 건드릴 필요가 없, 없어 보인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그냥 케이티 승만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노바도 이거 어렵다. 어, 오노바 어렵다, 어렵다, 어렵다. 제가 볼 때는 어렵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 음, 케이티 승. 어, 방장은 여러분들 축구를 몰라서 베팅하는 거 아닙니다. 왜? 야구 분석이든 축구 분석이든 농구 분석이든 분석이라는 부분 자체가 어? 기본 베이스는 똑같잖아. 그죠?
똑같잖아. 그죠? 근데 방장은 스승님을 만나서 야 인간아, 베팅에서 수익을 발생하려면 어, 축구를 버려라. 어, 딱 그게 어떻게 보면 방, 방장의 그 베팅에 있어가지고 터닝 포인트가 돼버렸죠. 그래서 그 뒤로부터 이제 축구 베팅을 주력으로는 거의 가지 않습니다. 근데 물론 항상 베팅은 능동적. 어, 또 좋아 보이는 경기 있을 때 갈게요. 다음 여러분들 부산하고 경남 경기 있잖아. 이거 언제 하노? 이번 주말에 하지? 아니야? 그때 이 경기 갑시다. 음. 부산하고 경남 또 언제? 이거 이번 주말에 할 거 아니야? 그죠? 이번 주말에 하지? 그거 이 차전 때려잡을게요. 자, 두 번째 경기 안양하고 모비스. 음, 이 경기는 여러분들 특이사항이 있죠. 특이사항 뭐가 있다? 특이사항, 특이사항. 오세근이 결장 확정. 그 다음에 이 모비스의 새로운 용병 영입. 근데 이 용병이 오카포. 어, 느바 오랫동안 봤던 분들은 이 오카포 한 번은 다 들어봤을 거야. 근데 이 친구가 어, 유재학 감독이 그렇게 뭐 많이 쓰겠냐 오늘. 음, 많이 쓰겠냐. 그죠? 그리고 뭐 약간 그래. 일단 뚜껑을 열어봐야 되는데 결국은 신체 사이즈는 좋기 때문에 사이즈 좋고, 그 다음에 뭐 이미 느바에서도 결국은 이미 검증 어느 정도 검증을 했던 친구이기 때문에 분명히 어, 좀 적응하면 어, 잘하면 뭐 폭발할 수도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아시겠죠? 근데 일단은 뚜껑을 열어봐야 돼. 왜? 뚜껑을 열어봐야 돼. 아시겠죠? 근데 전자랜드도 특징이 하나 있죠. 전에 누가 돌아왔다? 길렌워터. 악동 길렌워터 돌아왔다. 이 친구는 뚜껑을 열어볼 필요가 없죠. 뚜껑 열어볼 필요 없죠. 와, 길렌워터가 돌아왔다. 이거는 바로 길렌워터는 뭐냐면 지금 국내에 이 주 전부터 와 있었거든. 이 주 전부터 취업하려고. 어, 취업하려고. 근데 이제 첫날에 전자랜드 경기 때 이거 와, 상당히 위력적일 거다 여러분들. 길렌워터. 음, 이미 검증이 끝났죠. 이 친구는 한 삼십 점, 사십 점까지 박을 수 있는 친구입니다. 공격력 하나는 끝났다. 자, 약간 이야기가 샜는데 또 특이사항이 하나 또 뭐가 있냐면 어, 여러분들 야이 배터더라 나를 잊고 있었다. 누구? 어, 함지훈. 함지훈이 오늘 복귀한답니다. 음, 함지훈. 자, 이런 좀 특이사항들이 좀 많다. 그리고 경기에 앞서 가지고 양팀이 여러분들 뭐야 올해 또 뭐야 이미 한 경기씩을 다 한번 치러봤죠. 안양하고 모비스. 음, 둘 다 벌써 두 번이나 붙어버렸죠. 근데 그때하고 또 지금은 완전히 조금 다른 부분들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용병적인 부분들하고도 조금 다르고, 그 다음에 뭐 안양이 또 최근에 또 오세근이 있고 없고 이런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어, 오늘 같은 경우에는 또 오세근이 빠지고 또 새로운 또 용병이 들어오고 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앞선의 이 경기들을 가지고 이 경기를 조금 접근하기에는 조금 음, 무리수가 있어 보인다. 그죠? 무리수가 있어 보인다. 자, 그러면 어떻게 봐야 되냐면 이 경기를 여러분들, 이 경기를 아, 우리 또 칠사님도 여기 감사합니다. 이게 작년에 당연히 모비스가 전력이 워낙 좋았죠. 우승까지 했었으니까. 어, 작년에 좋아. 근데 특이사항은 또 뭐냐면 모비스가 어, 안양 홈에서 사 연승 중입니다. 그 어렵다는 안양 홈에서 어, 모비스가 경기력들이 좋았다는 거지. 음, 요것도 하나 또 있고. 그 다음에 뭐냐면 안양 같은 경우는 확실히 올 시즌 뭐냐면 홈에서 좀 더 승수가 더 올라가야 되긴 하지만 홈에서 확실히 특징이 뭐 득점력이 상승도 하고 삼 점 부분들이 상승하고 있다. 반대로 모비스는 웃긴 게 올 시즌 팔 승을 했는데 홈에서 단 일 승밖에 없어. 홈에서 단 일 승. 그럼 다 어디서 승을 했다는 소리야? 원정에서 무려 칠 승이나 했는데 웃긴 거는 원정에서 득점력이 또 상승하는데 가장 놀라웠던 거는 삼 점 성공률이 너무 많이 올라가. 홈보다 원정에서. 근데 이거는 이제 벌써 원정에서 열 게임을 했기 때문에 요거는 어느 정도 어, 우리가 가지고 갈 수, 갈 만한 데이터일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면 방장도 처음에 이 경기를 승패로 어느 정도 예상하려고 했다. 어, 안양을 갈까? 모비스를 갈까? 안양 갈까 말까? 모비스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어, 고민을 많이 했단 말이야. 근데 결국은 이 경기는 오히려 승패로 접근하는 것보다 어, 어떤 게 더 좋아 보인다, 여러분들. 승패로 접근하기보다는 이 경기는 오히려 어디로 접근하는 게 더 좋아 보인다. 기준점이 상당히 낮죠. 근데 뭐 남자 농구에서 낮은 거는 또 아니지만서도 어제 또 에스케이하고 오리온 경기 보면 속 터지죠. 백오십삼 점 오 기준. 저는 이 경기 다득점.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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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기본적으로 오늘 오세근이 빠진 게 이 경기에 있어가지고 포인트라고 보는 거야, 방장은. 왜 그러냐면 오세근이 빠지면 결국은 이 안양 같은 경우에는 안양 같은 경우에는 어, 골밑 플레이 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외곽에서 좀 더 야투를 던질 수 있는 부분들이 분명하게 발생되고, 반대로 이야기했을 때 오늘 함지훈도 복귀를 하는 부분들이 있는 부분들이 오히려 모비스가, 모비스가 이 안양의 골밑을 어느 정도 쉽게 공략이 가능하다고 본다는 거야. 그리고 반대로 얘기하지 말고도 데이터를 보더라도 기본적으로 양팀은, 양팀은 홈에서의 득점률 상승, 반대로 모비스는 원정에서 오히려 득점률 상승, 어, 이런 부분들까지 포함했을 때 어, 저는 이 경기 백오십삼 점 오 기준 다득점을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 어제도 썸이 우리는 발, 아, 그렇지, 썸이 발랐지. 어. 음. 아, 우리 정스타님 한 팀 다 칠십오 점 내줄 수 있을까요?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득점을 가, 가는 거 아니야. 어. 다음 경기 쭉쭉 갑시다. 쭉쭉. 자, 그 다음에 케이비하고 삼성. 이 경기도 좀 특이사항이, 특이사항이 좀 있죠. 특이사항이 뭐 삼성생명, 용병, 음따. 그 다음에 특이사항이 뭐냐면 이혁재, 이혁재 감독 첫 짜증, 그 다음에 첫 눈 크게 뜨기, 정배 측정. 어, 과연, 과연 이거 몇 쿼터에 넣을까? 음, 특이사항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혁재 감독 과연 첫 짜증, 첫 눈 크게 뜨기. 이거 정배야 거의 한 일 점 일오 배당이야. 내가 볼 때 일 쿼터 안에 나와 이거. 아, 진짜 문제가 많단 말이지. 이 이혁재 감독 전략 전술이 전혀 없다는 거지. 자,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음, 이 경기도 좋다. 그게 무슨 말이야? 자, 케이비하고 삼성. 자, <laughs> 케이비하고 삼성. 올해 일단 케이비가 삼성을 이미 학살을 해버렸죠. 이미 한번. 그리고 케이비가 작년 챔프전에서도 양팀이 만났죠. 챔프전 포함해가지고 삼성 상대로 무려 사 연승 중을 달리고, 아, 홈에서 무려 사 연승 달리고 있고, 그 다음에 양팀의 맞대결에 있어가지고 케이비는 삼성한테 오 연승 중을 달리고 있다. 자, 그러면 케이비, 케이비를 돌아볼 때 여러분들, 음, 정말 우리은행 위대인 감독이 전략 전술을 정확하게 가져 나와가지고 결국은 일 쿼터부터 완전 발려버렸죠. 근데 일 쿼터 발렸을 때 이유가 뭐냐면 결국은 이 쏜튼하고 박지수 이 둘, 둘의 패턴을 너무 고집했는데 그 수비를 잘 막았죠, 우리은행이. 그리고 또 경기 내용을 들어봤을 때 누가 아무것도 못했다. 어. 강하정이 강하정 했죠. 야, 못해도 너무 못하고 있다. 수비에서도 별다른 활약이 없어. 그 다음에 뭐 가끔씩 던지는 슛이라도 잘 들어가야 되는데 슛도 전혀 활약이 없고, 결국은 그날 강하정, 쏜튼 둘이서 말아먹은 거랑 마찬가지죠. 그죠? 음. 자, 그러면 이 경기가 여러분들 케이비가 뭐, 그 최근에 우리은행전을 못했던 거는 그거는 우리은행에서, 우리은행이라서 그런 거야. 그리고 삼성생명이 오히려 지금 용병이 없는데 무슨 일이 있었다, 하나은행하고 경기하면서 결국은 백어달라. 백어달라는 확실히 step up이 완전히 성장해가지고 골밑에서 그 특유의 signature spin move 요거 못 막습니다. 못 막아. 그리고 지난 경기, 그 지난 경기부터 누가 살아나고 있다? 어, 윤기린, 윤예빈이가 살아나고 있다는 거야. 음? 아, 윤예빈이 아니고 이거는 뭐야 갑자기? 윤예빈이 아니고 얘, 얘 이거 잘못됐네 이거. 어, 윤예빈이 아니고 이름 바뀐 거 아니야? 잠깐만. 아, 윤예빈 맞아? 윤기린 맞아? 어, 그래 맞아. 윤예빈 맞지? 윤예빈 아닌 거 아니야? 아, 윤예빈 맞아? 갑자기 정신 나갔네. 어, 그래. 이 기린이 갑자기, 어, <laughs> 기린이 갑자기 득점력이 어느 정도 올라오기 시작하고 있다. 어, 그죠. 근데 윤예빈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도 여러분들 득점력이 좀 좋았어요. 근데 올 시즌 초반에는 조금 안 좋았던 거고. 음. 자, 그러면 문제는 이거지. 김한별이가, 여러분들, 김한별이가 결국은 이거지. 김한별이가 지난 경기에서도 부상을 좀 당했죠. 부상을 또 발목이 돌아갔는데 마치 르브론 마냥 벌떡 일어나가지고 활약을 해줬단 말이야. 결국 끝까지 뛰면서.
근데 이게 여러분들 김한별이가 계속 지금 부상을 달고 있는 부분들도 있고 몸 상태가 그렇게 좋지를 못하죠. 그리고 또 뭐야, 앞선에서는 박하나가 꼭 필요한데 박하나가 지금 없잖아 여러분들. 박하나가 없잖아. 그리고 이주연이가 분명히 방장을 잘할 거라고 봤는데 그 잘한 것도 반짝하고 끝나버리고 있는 상태죠. 상태죠. 자, 그러면 이 경기가 여러분들 결국은 삼성생명이 원래 케이비하고 용병이 있었다면 어느 정도 비빌 수 있는 팀이긴 맞아. 근데 지금 전력상으로는 어, 오늘 손튼하고 이거 손튼하고 박지수 그냥 이거 그냥 뭐, 뭐랄까 그냥 골밑을 그냥 폭발시킬 수 있는 상황, 상황이 만들어진 거야 여러분들. 그리고 지금은 삼성 자체가 일정적인 부분에서도 좀 타이트한 건 또 마찬가지야 여러분들. 하나은행하고 경기를 하고 하루 쉬고 또 원정이야 여러분들. 그리고 삼성생명이 depth가 그렇게 좋지가 않기 때문에 주전들의 출전 시간들이 상당하거든 여러분들. 배혜윤 지난 경기 풀타임 뛰었다. 김한별 삼십구 분 뛰었고. 이해돼요? 그래서 이 경기는 다 어제처럼 그런 일은 없다 여러분들. 어제 그 뭐야 우리은행이 터졌잖아. 근데 이런 건 오늘 경기는 그런 건 없다. 그래서 이거는 뭐 국민 승도 가고 그다음 뭐 이걸 일 대 가야지. 기준점 무시 마인승 기준점 무시입니다. 아시겠죠? 이 경기 뭐 국민 승해 그다음에 기준점 무시 마인승 아시겠죠? 갑니다. 마인승까지. 음, 음, 마인승까지 갑니다. 아, 존나 좋아. 자, 마지막 경기 건물관리님 어서 오시고. 음. 오케이 하고 항공. 오케이 바래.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중승부 아니야. 중승부 아닙니다. 오케이 하고 항공. 음. 잠깐만요. 우리 유이알오 키스. 어, 생전 처음 보는 인간인데. 그래. 하... 야, 임마. 너 혼자 떠드는 까지 내가 말, 뭐라고 안 하는데, 뭐라고 안 하는데, 방금 방장이 쎄빠지게 분석해가지고 마인이라고 했는데, 네 채팅 한마디로 내 분석이 그냥 물거, 물거품 되는 거 아니야. 네 채팅 한마디로 마인은 위험한데, 마인은 너무 높은데, 네 혼자 생각해라고 이 뭉충아. 아니면 네 방송을 보든가, 아니면 네가 방송을 켜 임마. 아니면 네 일기장에 적든가. 네 혼자 떠드는 걸 뭐라 하진 않겠는데, 형이 쎄빠지게 분석해가지고 마엔승을 했는데 마엔승을 높아 보인다, 위험한데, 무슨 똥매너야 저거. 아, 나 이거 오케이 오케이 죄송합니다도 아니고, 아, 또 쳐 웃어샀고. 들어가 임마. 얼라들 좀, 얼라들 내 방송 보지 마라 좀. 아따마 얼라들 때문에 퀄리티 떨어진다. 들어가 임마. 얼라들 보지 마라 진짜. 얼라들. 아니면 조용히 보든가.
얼라들 다 바로 보내야 돼. 어, 여러분들. 아무리 이 베팅판이 여러분들 방장이 성숙해지더라도, 어, 지더라도 새로운 또라이들은 계속 나타나는 거야. 그죠? 음, 새로운 또라이들은 계속 나타나는 거야. 어쩔 수가 없어, 여러분들. 어, 오케이 오케이 요라고 있네. 아, 나 진짜. 음. 아무튼 그죠? 새로운 또라이들은 계속 계속 나타나. 어. 자, 다음 경기 갈게요, 여러분들. 봐봐, 방장이 여러분들 블랙 넣는 거는 다 이유가 있다니까. 그죠? 아니, 혼자 채팅 떠드는 거는 내가 뭐라 하지 않잖아. 뭐라 안, 안 하는데 쎄빠지게 국민 기준점 무시 마인승 하고 있는데 지 혼자 생각하면 되지. 마인승이 조금 기준점이 높은 것 같은데요. 아니요, 마인승 어려울 것 같은데요. 예라이씨. 저런 친구들은 뭐냐면 도박판에서 옆에 있었으면 진짜 혼나, 혼날 인간이었어. 음, 그죠? 예? 자, 됐고. 예? 음, 오케이. 자, 오케이, 오케이. 자, 오케이 하고 항공 가볼게요, 여러분들. 자, 이 경기도 뭐야? 특이사항이 또 있죠. 특이사항이 왜 이렇게 많냐? 어, 특이사항이. 자, 지난 경기에 뭐야? 결국은 이 오케이의 세터 부진. 어, 세터가 지금 이민규가 몸 상태가 안 좋죠. 그래가지고 누가 나왔다? 갑자기 광명우가 나왔죠. 광명우가 나왔고, 그 다음에 뭐 이민규도 돌아가면서 나오긴 나왔는데 둘 다 몸 상태가 안 좋은 건 사실이야. 또 뭐가 있다? 음, 레오가 복귀를 했다. 했다. 그죠? 했다. 자, 근데 일단은 지난 경기에서는 결국은 레오가 뭐 그렇게 몸 상태가 썩 좋아 보인다 막 이런 건 없었습니다. 그죠? 결국은 오케이저축은행이 경기를 좋게 흘러가려면 송맹근이 혼자서는, 야, 우리 카푸치노 세자님 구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카푸치노 세자님 구독 구 개월 감사합니다.
이 결국은 송맹근이 혼자서는 이 버틸 수가 없다는 거야. 어, 조재성이가 결국은 살아나야 되는데 지난 경기는 김밥이 진짜 어, 이기려고 하는 부분들 그게 눈에 확실히 보였고 어, 잘 끄는 것 같아. 근데 어떻게 보면 오케이가 봐줬다기보다는 김밥의 경기력이 더 좋았던 경기력이죠. 어, 반대로 이야기했을 때 항공 같은 경우에는 와, 소름 끼치게 홈에서 삼 대 영으로 셧아웃 패배 당하고 결국은 이 경기가 항공이 사실상 압도했던 게임이었죠. 경기 내용은 삼 대 이 풀세트까지 갔지만 이 사실상 이 항공이 압도했던 게임이라고 보면 돼. 음. 결국은 박기용 감독이 누구를 분석을 했다? 어, 다우디. 어, 다우디를 확실하게 분석하면서 다우디를 꽉 막아버렸죠. 음, 딱 막, 꽉 막아버렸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뭐 오케이하고 대한항공 양 팀은 이미 그 뭐야 가장 최근에 한 차례 붙은 적이 있다. 딱 지금 그 멤버로. 그러니까 그 앞전에는 누가 있었다, 뭐 한 선수도 있었고, 그 다음에 뭐 양 팀에 있어가지고 레오가 폭격했던 그 경기가 있었는데, 그 경기를 보기보다는 오히려 가장 최근에 붙었던 양 팀의 경기를 볼 필요가 있다는 거지. 그때는 뭐였냐면, 아, 우리 순둥이님 어서 오시고 구독 감사합니다.
쿵푸동순두이님 구독 육 개월 감사합니다.
그때는 뭐였냐면 결국은 이 조재성이가 상당히 역할이 좋았단 말이야, 여러분들. 그 당시에는 조재성이가 공격 성공률이 어마어마하게 나왔던 그날, 아직도 정확하게 기억나는데, 문제는 오늘 이 경기가 뭐냐면 뭐냐면 지금 항공에 있어가지고 가장 크게 포인트, 이 경기에서 포인트는 뭐냐면 다른 것도 아니고 이거야, 이거. 이 경기 가장 큰 포인트는 뭐? 비엔나를 어떻게 막을 것인가. 이게 가장 큰 포인트야. 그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한 선수가 없는데 방장이 볼 때는 방장이 볼 때는 오히려 유광우 세터하고 비엔나하고 호흡이 더 좋아, 여러분들. 기록에서도 그렇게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뭐 유광우가 유광우 세터라는 친구가 원래 뭡니까? 용병한테 토스 올려주는 거, 용병한테 몰빵하는 거, 그냥 죽을 때까지 용병한테만 올려주는 거, 요게 가장 특화된 세터잖아. 누가? 유광우가. 그러니까 비엔나는 지금 우리나라에 지금 뛰고 있는 남자 용병 중에서 가장 안정적인 경기력이 꾸준히 나오고 있는 상태. 그래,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결국은 레프트 자원들 정지석, 곽승석 말할 것도 없지. 그 다음에 뭐 이 센터 라인들도 결국은 오케이의 센터 라인에 전혀 밀릴 건 없다는 거야. 자, 그러면 이 경기를 너무 우리가 어렵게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왜? 레오가 지난 경기 복귀해가지고 당연히 오늘 경기에 좀 더 활약할 수 있는 부분들 분명히 있을 거라고 봐요. 보는데, 보는데 문제는 세터적인 부분에서 확실히 유광우가 아까도 얘기했듯이 안정적인 경기를 계속 임한다는 거지. 임한다는 거지. 그리고 올 시즌 항공은 오히려 원정에서의 경기력이 더 좋다, 홈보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봤을 때 이 경기가 여러분들 의외로 조금 어려울 수도 있긴 있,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오히려 더 쉽게 생각할게요. 이 경기 뭐만 간다? 항공 승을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쿤타왔다님 별풍선 팔십사 개 감사합니다.
우리 쿤타타님 전사분 감사드립니다. 항상 아시겠죠? 저는 이 경기 어디로 간다? 날개를 한번 달아보자! 항공 승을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방장이 준비했던 이 네 게임 이렇게 요리할 수 있도록 하고, 그 다음에 어, 내일 느바가 좀 많죠? 느바가 음, 내일 느바가 좀 많습니다. 많고, 그 다음에 뭐 방장도 내일 느바는 좀 집중을 해, 느바는 집중을 해야 돼서 그 중계 방송은 오늘 없습니다. 아시겠죠? 왜냐하면 중계 방송을 하다가 뭐 재밌고 재밌는데 같이 보면 재밌고 하는데, 만약에 뭐 돌발적인 상황이 생기면 켤 거고, 어, 중, 오늘 중계방송 없습니다. 정확하게 나중에 열 시에 어, 느바 분석 방송으로 오겠습니다. 어, 우리 유튜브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리고, 음, 언제든지 생방송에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다들 건승하세요. Thank you!